네. 칠월 달에 일이 좀 빨리 진척돼서 팔월에는 이 바닥 장선까지는 끝날 줄 알았더니 그 더위라는 복병에 일이 지지부진합니다. 아, 이 주 전에 와가지고 이거 투바이포 각목으로 어떤 기-, 이거 레이저 대고 어떤 기준점은 잡았거든요. 이제 이 기준으로 해서 벽체가 올라갈 건데, 그래서 이제 완전히 직선이 돼야 되는데, 어, 오늘 와서 잠깐 다시 확인해 봤는데 그때 너무 더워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삐뚤삐뚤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좀 뜯어가지고, 그리고 오면서 목재도 좀 사왔어요. 우리 집 근처 워커힐 너머에 보니까 건자재상이 좀 있더라고요, 거기가. 그래서 들렸다 왔는데 이 동네보다 좀 싸요, 더. 한 오천 원 정도 싸게 샀습니다, 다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근데 르노 마스터가 <clears throat> 적재함 길이가 삼 미터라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으니까 예, 들어가더라고요. 대신에 이런 거 좀 잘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처음에 이거 그냥 들고 와가지고 여기가 좀 찌그러졌어요. 여기 철판이. <laughs> 트럭을 몰고 다니니까 확실히 운송비는 많이 절약이 되는 것 같아요. 작업을 또 열심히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야, 이 주 만에 왔네요. 이거 초당옥수수 딴 겁니다. 이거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. 여튼 잠깐 와서 작업을 하긴 했는데, 어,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무슨 일을 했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냥 더위만 먹고 왔다가 가고 그래서 약간 좀 사고 친 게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사고 친 거 좀 수정하고, 잡초 한 삼 주 만에 자란 잡초들 잡초 제거했습니다. 오자마자. 근데 그 초당옥수수 진짜 맛있네요. 일부러 아침에 안 먹고 왔어요. 이거 한 두 개 먹고 일하면은 되게 좋더라고요. 이게 그냥 먹는 건데 그 완전히 노래지기 전에 요 색깔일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 한 다섯 개 정도 더 딸 거 남았습니다. 저거는 한 다음 주에 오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이거 좀 먹고 작업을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할 작업은요, 이 투바이포로 벽 기준을 이렇게 잡았어요. 레이저 레벨기가 이제 구십 도 각도도 볼 수 있잖아요. 이거를 해서 제가 좀 <laughs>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게 레이저 레벨기가 대낮에 되면 잘 안 보이거든요. 하여튼간 그걸 그 레이저 선만 이렇게 계속 구십 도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구십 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여기 폭이랑 저기 폭이랑 한 팔 밀리미터, 팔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저희가 더 넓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얘는 기준을 이제 맞춘 것 같으니까 얘를 뜯어 가지고 폭을 일정하게 해서 그거를 이제 교정하려고 합니다. 이제 레이저로 하지 않고 제가 기초할 때 그 <clears throat> 목수 실 있거든요. 실. 예, 그냥 실로 잡아 당겨서 예, 그걸 기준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제가 왜 그렇게 레이저로 했는지 <laughs> 모르겠는데, 이 장선도 제가 테스트로 한 건데 얘도 일단은 예, 철거를 해서 폭이 일정하게 예, 기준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다시 해서 이 정도 오차 한 일 밀리미터 정도 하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. 한여름 더위 먹으면서 이, 이틀 동안 삽질했던 거 오늘 다 이제 수정했고요. 이제 폭이 한 일 밀리미터 오차로 다 똑같습니다. 괜히 안 보이는데 날도 더운데 그 레이저 각도기로 이거를 맞춘다고 하니까 말도 안 되게 돼가지고 뭐 일 센티미터 오차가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왕 예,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올리는 거면 딱 맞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오늘 실 가지고서 <laughs> 형광실이죠. 형광실로 이틀 동안 삽질하고 그 일 센티미터 오차를 아 그냥 그걸 그냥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맞추고 나니까 확실히 좀 홀가분하긴 하네요. 뭐 추석 전까지 좀 와서요. 이제 되는 대로 열심히 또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게. 고구마 심을 때 잘못 심었나 봐요. 아우, 날씨가 왜 이렇게 덥냐. 그래도 먹을 만한 거 몇 개 있네요. 옥수수나 하나 따 먹어야겠다.
여기 일단 반 정도만 해놨고요. 여기 이제 여기 좀 해놓고 공구수를 일로 옮긴 다음에 다시 이쪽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폭은 이 사십팔 사이즈 합판 폭으로대로 이렇게 했거든요. 이 사이에 또 장선을 넣어야 되는데, 보통 아무것도 없고 그냥 장선만 있을 때는 이 사십팔 사이즈 합판인 것 같은 경우에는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놓더라고요. 여기 장선을 여기 하나 놓고 여기 하나 놓고 이런 식으로. 근데 저는 이 사이에 아무것도 안 나올 게 아니라 아이소핑크 특호 이 높이에 맞게 가공을 해서 넣으려고 하거든요. 아이소핑크 특호가 단열재 중에서는 그 압축 강도가 제일 높을 거예요. 그래서 바닥재로 많이 쓰는데, 저도 지금 이거 밑에 아이소핑크 특호가 팔십 티가 들어가 있잖아요. 이 밑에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장선을 한 개만 넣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장선 넣고 아이소핑크로 채우고 합판으로 덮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여기까지만 해놓고요.
아니 그러니까 보면은 성경을 믿어주는 걸 모르는 우리가 그래서 이거 거기다 대고 그래서 이거는 그거 아니야. 신대가 있겠어요? 아무도 안 믿어 이제. 또 한 근데
아, 진짜 올해 날씨 유별 나네요, 진짜. 내가 살면서 여름에 이렇게 더위 먹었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지금 구월 십일인데 저녁 다섯 시 몇 오십 분인데 아직도 삼십 도예요. 습도도 엄청 높고. 야, 하여튼 뭐 바닥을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. 아, 계획은 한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나 더워가지고 아, 일이 진척이 안 됐더라고요. 아까 봤듯이 이렇게 보조각재 대고 트리머로 날리고, 예, 볼트를 박았고요.
비껴가게 한 거는 약간 지지하는 면적을 넓히려고 그런 거고, 가운데에 들어가는 상은 여기 짜투리 목재 남은 거 이렇게 몇 개 겹쳐 보니까 밑에 들어가니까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밑에 끼워 넣어서 본드랑 타카를 고정했고요. 이렇게 합판이 이어지는 곳에는 세로로 이렇게 좀 더 보강을 하려고 하거든요. 이쪽에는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넣는데 나중에 이쪽에 이제 화장실 있고 뭐, 어, 온수기 올라가고 냉장고 가고 이럴 거기 때문에 좀 하, 무거운 것들이 많이 생기겠죠, 여기가. 그래서 여기는 조금 간격을 좁혔고요. 가운데 아이소핑크 넣고 합판 올리면 뭐 크게 이렇게 꿀렁, 꿀렁일 것 같지 않습니다. 합판이 십일 밀리미터짜리 사왔는데 제가 혼자 다룰 수 있는 게 이제 이게 최대인 것 같아요. 이거 십팔 밀리미터는 잘못하다가는 사고 날 것 같아서 요즘 다치면 진짜 응급실도 가고 큰일 나잖아요. 어, 해보고 좀 꿀렁인다 싶으면, 예, 좀 보강을 하고 뭐 그러죠 뭐. 일단, 예, 아, 올여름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서 변수네요. 날씨가 이렇게 변수가 생길지는 몰랐는데 일이 좀 늦게 진척이 되네요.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시월 중순은 돼야지 이 차 바닥까지 끝날 것 같아서 어떻게 일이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네, 오늘까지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진짜 다음에는 좀 선선한 날씨에 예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